아니, 저거 저 진짜 그 crosshair가 엄청 커가지고 좀 웬만하면 맞는데.
저 그냥
이게 어디서 된 일이요?
몽타뉴가 공, 공천지 쏘는데 거기에 애쉬가 맞아가 뒤지고 그 상태에서 그냥 이겨버렸네.
뭐 불파심?
불파심.
Yes.
그
아, big fucking hole coming right up.
깝다우.
자리 날 때 와봄.
너 그런 거 좋아하는구나.
Locate the biohazard container.
제 동생 살짝 미친 거 같죠?
저거 고치려면은 멍석말이 한번 해가지고 시원하게 호조기 맞으면은.
멍청머리가 뭔데요?
그 옛날에 조선시대에 벌이 있음.
아이, 너무 잔인하시네.
밥상머리가 비속어인 줄 알았는데 진짜 있는 말이더라고. 비속어가 아니었어. 뭐 밥상머리 교육은 뭐야? 저번에 급식 설문조사 할 때 그 급식 관련 교육을 할 때 무엇을 해줬으면 좋겠습니까?
Insertion in ten seconds.
할 때 밥상머리 교육이 있었음 보기에.
아 미친. 내 드론.
오늘 놈들의 참교육하러 왔다.
우후 도망갔다. Nice.
어유 어유 퍼니셔?
퍼니셔 씨발. 아니 왜 로프를 따는데 뒤지냐고 진짜. 아, 씨발.
He's a punisher, punished, punisher.
언제 끝나?
곧 있으면 끝. 아, 아니네. 좀만 좀만 더. 오, 오케이, 곧 끝났다 듯.
I love like this.
곧 끝날 듯.
I love. I never did. 뭐야 형? 열한 자리 남지 않아? 한 자리 남지 않아?
아니, 교수님이
음,
아, 아까 불큐님이 없었던 거임? 아, 그럼 나 기다리고 있었으면 되는 거였네.
거기 리전 있을 텐데.
아니 이번 판만 잠시 빠진 거야.
아. 근데 아까 나갔다 들어온 사람 누구예요?
카미유.
아. 이해 딱 가는.
그쪽으로 두 명 있을 텐데 리전이랑.
저 난 저 리전이 싫어. 어? 오른쪽 오른쪽.
마우스 리전.
어 그거.
아!
까비.
자네 자네는 훌륭했지만 훌륭하지 않았어.
와, 얘 aim이 더 좋았다 나보다.
저 리전 참교육한다 내가 씨.
아, 리전 지금 너무 잘함. 플래티넘은 될 것 같아, 메인 보니까.
아닌데요? <laughs> 브론즈 투인데요?
아, 그래요?
네.
새끼가 아닌데?
누가 누구 나 내가 해도 브론즈 투는 아닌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쟤는 aim은 좋은데 판단이 구린가 보다.
아니 여기 브론즈 투가 두 명이나 있는데 그러, 그러실까요?
아, 이분들은 재밌게 하시니까 그런 거고.
그리고 우리는 온랭이잖아요. 왜 이렇게 말이 많아?
아, 우리는 재밌게 해서 그런 거고. 아, 뭐 말이 많으시네.
아니 뭐 일러보니까 뭐.
아니, 저는 이 대사에 불만이 많습니다.
Secure the room. We need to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할렐루야.
어, lag 걸려 렉 있고.
와,
또 저기 상대팀 일 등이 또 목표 지역 찾았어. 난 저 새끼야.
I never did love like this.
저보다
음.
어, 맞, 어, 금 뭐지? 황, 순 금에다가 금괴에다가 총알을 쏘면 금괴가 깨지려나? 아니면 총알을 먹을까?
Protect the biohazard container.
충격을 흡수하나?
필요 없다.
아니, 위치 바뀐다고? 어디서? 어, 미친, 왜 이렇게 총 잘 쏘?
저 밑으로 내려가 봐야겠군. 여긴 아닌 것 같아.
위에서 내려온다. 위에서 내려온다. 몽타뉴. 안돼 안돼 안돼. 어?
아니? 음. 여긴 것 같구만.
이렇게 몽타뉴 지금 왼쪽으로 와.
누가 상당히 아파하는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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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야. 거야. 어? 안돼 안돼. 안돼.
아 진짜 씨발. 저걸 못 잡네.
와, 아, 나 저걸 못 잡네.
어. <laughs> 내가 잡으려던 놈이 그 놈이었음.
와, 잘 도망가네. 운이 좋은 거야, 못하는 거야, 내가.
바로까지 왔는데?
우와! 어, 미친, 어떻게 죽였다, 나를. 아, 몰라, 핵 같은 게 신고해야겠다.
They've ceased attempting to secure the container.
아, 다행이다.
어, 근데 버기 아니야?
어, 신고할 겁니다.
Stop the hostiles from securing the container.
뒤에서 쏘면.
수석 터진다, 이거. 아, 설마 위에 뚫리는 건가, 지금? 아니네.
아씨, 저게 왜, 왜 내, 내 사살이 아닌 건데.
<laughs> 고독 개꿀.
<laughs>
<laughs> 지금, 몽타뉴 지금.
Op four, stop standing.
아, 몽타뉴. 몽타뉴 나왔다, 이제. 몽타뉴 너 어떡할래, 이제.
Down to fifteen seconds.
몽타뉴 지금 존나 망설이고 있다, 지금. 총소리 난다, 이제.
Ten seconds left.
음.
호호!
Mission successful.
아, 나 마에스트로 너무 잘하는 것 같아.
아니, 이걸. 이걸 이기네. 이걸 이겨버려.
아, 마에스트로 너무 잘하는 것 같아, 나. 와.
아, 나 영 킬이야! 이런 수치.
아, 씨발. <laughs> 아, 씨발. 아랄라라라라.
아니.
너! Last round.
랄랄라라라라.
하... 개수치인데.
랄랄라랄랄랄랄랄랄랄라.
아.